어휴, 저희는 인천공항으로 왔고요. 와, 확실히 진짜 큽니다, 인천공항이. 인천공항.
짜오.
예, 중국을.
중국어 중국人.
아, 우리가 드디어 중국을 가네. 와,
우리가 드디어 중국을 가네.
물도 한 입 먹어줍니다, 가기 전에.
야, 인천물 다르네.
어, 인천공항 안에 무슨 지하철이 있네. 어, 신기하다. 가기 전에 맛있는 비빔, 뉴 비빔, 비빔.
이, 이, 뭐라고? 와수소소.
예.
실수. 중국 이신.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여기도 살짝 그런 거네. 저, 살짝
약간 인천공항의 느낌이 있어가지고
어, 비슷하네. 역시 상투 더 하이. 중국 쉽지 않네.
쉽지 않다.
중국 쉽지 않네. 중국에는 엘리베이터 노래도 틀어주노.
알리베 알리베.
알리페이로. 오, 지하철표 귀여워.
이 색깔 왜 다르지?
예.
중국은 혼자
색깔은 다를 뿐. 중국어? 어, 뭐야?
중국은 중국은
아이씨. 아, 지하철 탔다. 중국의 지하철. 야, 나 탄다. 내려야지. 중국 지하철 탔다. 와, 씨, 진짜. 인, 인민공장?
인민광장 린 인민광 인민광장.
인민광장으로 내렸습니다. 뭔가 다르다, 뭔가 다르다. 오, 추워, 추워, 추워. 오. 와, 인민광장. 확실히 뭔가 달라. 오, 중국이다잉. 하나, 둘, 셋. 저희가 상하이에 도착했습니다.
상하이에 도착했습니다.
一想到你我就空恨别梦久。呜呼呼，奢侈只会埋烟柳。
와, 이거 여기 바로 중국입니까?
중국은
와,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중.
맛이 없어.
어?
괜찮아 되나?
타자, 타자. 로봇 같이 타자. 아니, 호텔에 로봇가?
소리 소리. 아 이거 업그레이드 대박이다. 간다.
자, 가자, 가자.
그자.
빨리, 빨리. 뚜루루뚜 뚜루루뚜 뚜루뚜뚜. 와이씨. 뚜루루루. 뚜뚜 뚜루뚜. 오! 와, 미쳤다. 야, 변기 뚜껑 저절로 열린다. 아, view는 완전 city view. 으로 들어가자.
우리는 인플루언서 디제이아이.
아, 일단 저희 상하이.
가봅시다.
여기는 상하이. 특파원 남윤승 특파원 나와 있습니다.
아, 숙소 마음에 안 듭니다 이거.
예.
사성급이 하기엔 조금 많이 하.
사성급이가.
어, 사성급이.
와씨. 갑니다, 민우가. 와씨.
쓰게.
네. 여기다. 올라가. 버거 먹으러 가이시다.
버거 버거 헤헤 헤헤.
김정은이가니.
어, 어, 야래 야래.
아. 하이디라오 두 시간 웨이팅. 두 시간. 안 돼.
역시 대륙 대륙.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이게, 아, 중국인가 싶다, 이게 여기가. 와, 와. 진짜 크다. 그래서 인민군 느낌 나지?
내래.
자, 여기 오니까 이제 살짝 로컬 느낌 납니다. 사람도 없고.
약간 북조선 느낌 나는데.
어. 와. 미치다. 와. 와, 와, 중국 씨, 미치다, 씨.
중국어 중국어.
<laughs> 아, 씨. 아, 여기 들어왔는데 지금 큐알 인식이 안 돼갖고 주문을 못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라샹궈 맛집입니다. 물도 굉장히 그냥 따뜻한, 따뜻한 물입니다. 따뜻한 물. 연락을? 자, 짠, 짠, 짠.
됐나? 아, 좋다.
어, 즐겨, 즐겨, 즐겨. 와, 마라샹 롱샤. 볶음밥. 와, 맛있겠다. 여기 그 이모님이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다 까주셨고요. 저희는 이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예.
예. 와, 맥주랑 함께. 딱 진짜 매콤하고 진짜 맛있네요.
음.
음. 면, 면발 죽인데 이거. 최고. 진짜 첫, 첫 마라롱샤인데 진짜 죽인다 진짜.
마라랑? 이거 보시는 분들 마라롱샤 마늘
됐고 마라롱샤 맛있다.
면 면이랑 엑소 비빔밥까지, 그리고 우리 맥주 먹어 버드와이저까지 얼음 가득으로요.
아, 맛있다. 볶음밥. 버드와이저. 이거 꼬집 가나?
근데 이거 여기 하나씩 주는 게 아니라 가서 안에 들어가서 먹어야 되는 거는.
어. 그러니까.
먹자고?
아, 먹어도 되고.
아, 나 그러면 안 먹. 나 하나 먹고 그냥 나 지금 배불러가지고.
아, 배부르나?
어.
아씨. 어, 근데 확실히 먹거리 존나 많네. 아씨, 이게 낭만 아이가, 낭만.
손.
아씨. 아씨. 죽이네, 민욱이.
너무 좋다.
맞다. 아씨. 아씨, 맥주 먹으면서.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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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미쳤다.
야, 은밀하게.
지금 뭐 하는 거지? 어? 이거 뭐지?
이거 할렘이가 할렘.
이거 살짝 만남의 광장인가?
이거 할렘이다 할렘.
아, 오늘 상하이 성공적.
상하이 일 일차
오늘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